SORC 모델은 행동치료에서 문제 행동을 이해하고 개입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 사용하는 행동분석의 틀이다. 이 모델은 개인의 문제 행동을 단순히 행동 자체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행동을 유발하고 유지시키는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파악하고자 할 때 사용된다. 에스오알씨는 선행 자극 stimulus, 유기체 변수 organism, 반응 행동 response, 결과 consequence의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된다. 첫째, 선행 자극 S 문제 행동이 일어나기 직전에 존재했던 환경적 조건이나 자극을 의미한다. 이는 특정 행동을 유도하는 상황이나 사건으로 외부에서 관찰 가능한 요소이다. 예를 들어 수업 시간에 교사가 특정한 지시를 했을 때 아동이 반항하는 행동을 보였다면 그 지시가 선행 자극이 될 수 있다. 둘째, 유기체 변수 O는 개인의 내적인 특성이나 상태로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신체적, 심리적 요인들을 포함한다. 여기에는 기질, 감정 상태, 이전의 학습 경험, 성격 특성, 불안 수준 등이 포함되며 같은 자극에도 사람마다 다르게 반응하는 이유를 설명해주는 중요한 요소이다. 셋째, 반응 행동화 문제로 지적되는 구체적인 행동 자체를 의미한다. 이는 실제로 관찰되고 측정 가능한 행동이며 상담자나 치료자가 개입하고자 하는 주요 대상이다. 예를 들어 친구를 때리는 행동이나 수업 중 자리에서 돌아다니는 행동 등이 이에 해당한다. 넷째, 결과 C는 특정 행동 이후에 나타나는 환경의 반응이나 변화로 해당 행동이 반복되거나 사라지는 데 영향을 미치는 요소이다. 행동 이후의 결과가 긍정적인 자극을 주거나 부정적인 자극을 제거해준다면 그 행동은 강화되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예를 들어 아이가 소리를 지르자 부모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경우 그 행동은 강화될 수 있다. 이처럼 SORC 모델은 문제 행동을 단편적으로 보지 않고 행동 전후의 맥락과 개인의 특성을 모두 고려하여 분석함으로써 보다 효과적이고 개별화된 행동 개입 전략을 수립할 수 있도록 돕는다.